저는 박태성입니다. 한국 경상북도 안동에서 60년을 살아온 천주교 신부입니다. 평생을 하느님의 말씀을 전하며 사람들의 고해성사를 듣고 기도와 봉사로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제 삶은 단순하고 소박했습니다. 그런데 그 평온함이 깨진 날이 있었습니다. 2022년 3월 어느 화창한 봄날, 저는 아침 미사를 마치고 성당 뒤뜰의 벤치에 앉아 묵주 기도를 바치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갑자기 심장이 움켜쥐는 듯한 극심한 통증이 저를 덮쳤습니다. 숨이 막히고 세상이 빙글빙글 돌기 시작했습니다. 제 몸은 천천히 벤치에서 미끄러져 내렸고 눈앞은 점점 어두워졌습니다. 마지막으로 들은 소리는 신자 한 분의 비명소리였습니다. "신부님, 신부님." 누군가가 달려오는 소리가 멀리서 메아리처럼 들렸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공포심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따뜻한 무언가가 제 영혼을 감싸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심장의 고통은 사라지고 저는 마치 부드러운 바람에 몸을 맡기는 것처럼 가벼워졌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 몸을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땅에 쓰러진 제 자신, 신자들이 당황한 표정으로 달려오고 누군가는 휴대폰으로 119에 전화하는 모습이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없고 공중에 떠 있는 듯한 상태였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아, 이게 죽음이라는 것이구나. 그런데 그 다음에 일어난 일은 제가 평생 성경에서 읽어왔던 것, 설교해왔던 것과는 달랐습니다. 주변의 세상이 점점 사라지고 저는 빛으로 이루어진 긴 복도를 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빛은 눈부시지만 따뜻하고 평화로웠습니다. 마치 오래전 잃어버린 고향을 다시 찾은 듯한 포근함이 있었습니다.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 오래도록 억눌려 있던 슬픔과 두려움이 눈 녹듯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복도의 끝에는 어떤 존재가 서 있었습니다. 형언할 수 없는 위엄과 사랑이 동시에 느껴지는 존재였습니다. 저는 본능적으로 무릎을 꿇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 존재는 말없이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제 삶의 모든 순간이 스쳐 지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어린 시절 어머니의 손을 잡고 성당에 들어섰던 순간, 사제 서품을 받던 날, 그리고 수많은 밤 혼자 제 방에서 울며 기도하던 시간들까지. 저는 그 존재에게 아무 말도 들은 적이 없지만 그분의 시선만으로 제 영혼은 완전히 드러나는 듯 했습니다. 그때 저 멀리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마치 바람소리 같기도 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속삭이는 듯한 소리였습니다. 그리고 그 소리 속에서 한 단어가 점점 선명해졌습니다. "안동, 안동을 보라."
그 순간 저는 복도의 끝에서 빛이 아닌 어둠으로 빨려 들어가는 듯한 감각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 어둠 속에서 앞으로 제가 마주할 더 깊은 진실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그 어둠은 두렵지 않았습니다. 차갑지도 위협적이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저는 그 어둠 속에서 무언가 엄숙하고 거대한 의미를 느꼈습니다. 마치 하느님께서 저에게 꼭 보아야 할 진실을 보여주시려는 것처럼 말입니다. 눈앞의 어둠은 서서히 걷히기 시작했고, 저는 하늘 위에서 안동시 전체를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제가 매일같이 걸었던 거리, 성당, 시장, 한적한 골목들, 그리고 멀리 흐르는 낙동강까지 모두 또렷하게 보이는 광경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습은 평소와 달랐습니다. 도시 위로 무겁고 검은 구름이 드리워져 있었고, 그 구름 속에서 붉은 번개가 번쩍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멍하니 그 장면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제 귀에 다시 그 속삭임 같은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준비하라. 6월이 오기 전에. 저는 깜짝 놀라 두리번거렸지만 그 소리는 어디서 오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의미는 분명했습니다. 다가올 6월, 안동, 아니 어쩌면 온 나라에 무언가 큰 일이 닥친다는 경고였습니다. 그리고 제 눈앞에 기묘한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안동의 시청 앞 광장, 평소에는 평화롭던 그곳이 수많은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공포에 질린 얼굴로 하늘을 올려다보고 있었고, 그 위로 군데군데 붉은 불꽃이 일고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무릎을 꿇고 기도했고, 어떤 이들은 서로를 부둥켜 안고 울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안에서 제가 잘 아는 얼굴들을 보았습니다. 매주 미사에 참석하던 노부부, 성가대의 젊은 청년, 그리고 저와 함께 봉사하던 수녀님들까지. 그들은 모두 두려움에 떨고 있었습니다. 저는 목이 터져라 외치고 싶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 하지만 제 목소리는 공허하게 퍼질 뿐 아무도 듣지 못했습니다. 그 순간 제 옆에 그 빛의 존재가 다시 나타났습니다. 이번에도 그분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제 마음속으로 깊고 깊은 울림 같은 음성이 전해졌습니다. 네가 본 것을 전하라. 사람들이 깨어나게 하라. 준비하게 하라. 2025년 6월 모든 것이 시험대에 오른다. 저는 그 말을 듣자마자 마음이 무겁고 아팠습니다. 제 평생을 하느님의 뜻을 따르려 노력해왔지만 이렇게 구체적이고도 두려운 계시를 받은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체험은 단순히 저 개인의 영적 여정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야 할 사명이라는 것을. 저는 그 자리에서 눈물을 흘리며 기도했습니다. 주님, 저에게 지혜와 용기를 주시옵소서. 이 진실을 전할 힘을 주소서. 그 순간 다시 한번 세상이 어둡게 변했고 저는 더 깊은 곳으로 끌려 내려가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곳에는 또 다른 계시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둠 속으로 더 깊이 끌려가자 저는 이상한 공간에 도달했습니다. 그곳은 시공간의 경계가 없는 듯한 곳이었습니다. 눈앞에는 안개처럼 흐릿한 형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그림자 같았지만 점점 윤곽이 또렷해졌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평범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얼굴은 희미하게 빛나고 있었고 그 눈빛에는 기묘한 냉혹함과 야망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그들은 다름 아닌 미래의 통치자들이었습니다. 저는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이들은 앞으로 한국을 이끌어갈 사람들이며 그들의 결정이 나라의 운명을 바꿀 것이라는 것을. 저는 그들의 이름도 구체적인 얼굴도 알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영혼에서 흘러나오는 어두운 기운은 분명히 느껴졌습니다. 그들은 권력을 쥐고 있었지만 그 권력을 국민의 선을 위해 쓰려는 의지가 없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탐욕과 두려움, 그리고 거짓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그들이 모여서 논의하는 장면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긴 테이블에 둘러앉아 음울한 빛 아래에서 낮은 목소리로 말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국민들은 우리 뜻대로 움직일 것입니다. 정보를 통제하고 두려움을 퍼뜨리면 됩니다. 6월 말 계획은 완성됩니다. 그들의 음성이 저의 영혼 깊숙이 스며들며 공포를 안겨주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나라를 통치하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자유를 억누르고 진실을 왜곡하며 새로운 질서를 세우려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장면을 보며 몸서리를 쳤습니다. 그리고 제 마음속에 분노와 슬픔이 동시에 일어났습니다. 하느님, 어째서 저에게 이걸 보이십니까? 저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그러자 또다시 그 빛의 존재가 나타났습니다. 그분의 눈빛은 여전히 사랑과 자비로 가득 차 있었지만 이번에는 그 안에 단호함이 느껴졌습니다. 그분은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다만 제 마음속으로 뜻이 전해졌습니다. 진실을 숨기지 마라, 전하라. 두려움이 아닌 믿음으로 사람들을 깨워라. 나는 너를 보내리라. 저는 눈물을 흘리며 그 뜻을 받아들였습니다. 그 순간 그 어두운 장면은 서서히 사라지고 다시 안동의 도시 위를 떠다니는 듯한 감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도시는 더 이상 평화롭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혼란 속에 있었고 거리에는 두려움과 분노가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위에 보이지 않는 손이 사람들의 마음을 조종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다짐했습니다. 내가 이 계시에서 깨어나면 이 진실을 세상에 전하리라. 설령 나를 믿지 않는다 해도 나는 해야 할 말을 하리라.
그리고 저는 다시 어둠 속으로 빨려들며 더 깊은 계시를 향해 나아갔습니다. 어둠 속에서 다시금 저는 다른 광경으로 이끌렸습니다. 이번에는 낙동강 위에 떠 있었습니다. 제 고향의 강, 수없이 기도하며 바라보았던 그 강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제 눈앞에 펼쳐진 낙동강은 더 이상 평화롭고 잔잔한 물결이 아니었습니다. 강물은 붉게 물들어 있었고 그 붉음은 마치 피처럼 짙고 무거웠습니다. 강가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 있었고 그들은 강을 바라보며 두 손을 모으고 떨고 있었습니다. 강물 위로는 짙은 안개가 피어올랐고 그 안개 속에서 이상한 그림자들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저는 그 그림자들이 이 땅의 역사 속에서 고통받았던 영혼들임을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슬프고 고통스러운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며 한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이 강은 다시 증인이 되리라. 피와 눈물이 이 강을 덮으리라. 저는 그 말에 숨이 막히는 듯 했습니다. 낙동강은 우리 조상들의 아픔과 역사의 상처를 지켜본 강입니다. 그런데 그 강이 다시 피로 물들게 된다니 그것은 단순한 재앙이 아니라 이 땅의 큰 심판임을 의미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 순간 강 건너편에서 이상한 빛이 번쩍였습니다. 그 빛은 처음에는 희망처럼 보였지만 곧 그것이 수많은 횃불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은 그 횃불을 들고 행진하고 있었고 그들의 얼굴에는 분노와 두려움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의 목소리로 외치고 있었습니다. 진실을 밝혀라. 우리는 속지 않겠다. 그러나 그 외침은 곧 혼란과 충돌로 변해갔습니다. 누군가는 강을 건너려 했고 누군가는 서로를 밀치며 쓰러뜨리고 있었습니다. 그 소란 속에서 저는 안타까움과 고통을 느꼈습니다. 주님, 저들을 지켜주소서. 저들이 이 혼돈 속에서 길을 잃지 않게 하소서. 그때 다시 그 빛의 존재가 제 곁에 나타났습니다. 그분은 이번에는 저를 바라보며 아주 짧게 그러나 깊이 울리는 음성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준비되었다. 남은 것은 사람들의 선택이다. 저는 그 말을 듣고 몸이 떨렸습니다. 이 계시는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마지막 기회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강물 위에 떠있던 붉은 물결은 서서히 사라지고 다시 어둠이 저를 감쌌습니다. 그 어둠 속에서 저는 기도했습니다. 주님, 저에게 이 땅을 위해 기도할 힘을 주소서. 그리고 이 계시를 세상에 알릴 지혜와 용기를 주소서. 제 목숨을 다해 당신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그러자 어둠 속에서 한 줄기 빛이 새우며들기 시작했고 저는 그 빛을 따라 더 깊은 진실로 나아갔습니다. 그 빛을 따라 걸어가자 저는 다시금 전혀 다른 곳에 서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안동 시내에서 멀리 떨어진 깊은 산속, 오래전에 폐허가 된 듯한 한 사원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곳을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지만 이상하게도 낯설지 않았습니다. 사원은 무너져 내린 기와지붕과 잡초로 뒤덮인 마당, 그리고 깨진 석등이 어지럽게 흩어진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폐허 속에서 묘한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마치 이곳이 오랫동안 어떤 비밀을 간직하고 있었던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사원 안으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문짝은 사라지고 없었고 바람이 세우산하게 안쪽으로 불어왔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빛의 기둥이 하나 서 있었습니다. 그 빛은 하늘에서부터 사원 한가운데로 내려와 금이 간 오래된 석불의 이마를 비추고 있었습니다. 그 석불의 눈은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저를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시선 앞에서 다시 무릎을 꿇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 순간 석불의 입이 천천히 열리며 낮은 음성이 울려 퍼졌습니다. 세상은 진실을 잊었노라. 탐욕과 거짓이 세상을 지배하게 되었노라. 그러나 기억하라. 빛은 어둠 속에서도 사라지지 않노라. 그 음성은 제 마음을 깊이 파고들며 눈물이 왈칵 쏟아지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속으로 외쳤습니다. 주님, 저에게 무엇을 원하십니까? 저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러자 빛의 기둥이 점점 넓어지며 사원의 벽에 그림처럼 장면을 비추기 시작했습니다. 그 장면은 바로 다가올 2025년 6월의 모습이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사원과 같은 폐허 속에서 길을 잃고 방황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늘을 향해 울부짖고 있었고 그 위로는 시커먼 연기와 불꽃이 일렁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속에서 또다시 새로운 지도자들의 그림자를 보았습니다. 그들은 높은 곳에 서서 사람들을 내려다보며 냉혹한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붉은 해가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그 해는 점점 커지며 하늘을 피로 물들이고 있었습니다. 그때 석불의 음성이 다시 들려왔습니다. 말하라, 준비하라. 6월의 끝자락, 새벽이 오기 전에 깨어 있으라. 저는 두려움과 동시에 사명감을 느꼈습니다. 주님, 저는 이 계시를 잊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전하겠습니다. 설령 아무도 믿지 않더라도 저는 제 의무를 다하겠습니다. 저는 다시 일어나 빛의 기둥을 바라보았고 그 빛은 천천히 사라지며 사원은 다시 어둠에 잠겼습니다. 그러자 또다시 저는 그 어둠 속으로 빨려들어 더 깊은 곳으로 이끌려갔습니다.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하느님께서 저에게 더 많은 진실을 보여주시려 한다는 것을. 저는 끝없이 이어지는 어둠 속을 지나 또 다른 장소에 이르렀습니다. 이번에는 마치 하늘과도 같은 거대한 공간이었습니다. 바닥도 천장도 없고 오직 끝없이 펼쳐진 빛과 안개뿐이었습니다. 그 가운데에는 커다란 책 한 권이 떠 있었습니다. 그 책은 어떤 인간도 만들어낼 수 없을 만큼 장엄하고 신비로웠습니다. 표지는 빛으로 이루어져 있었고 그 빛은 무수히 많은 별의 언어를 담고 있는 듯 했습니다. 저는 그 책에서 눈을 뗄 수 없었습니다. 마치 저의 영혼 깊은 곳까지 그 빛이 스며드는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그 책이 천천히 펼쳐지기 시작했습니다. 첫 장에는 금빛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진실의 연대기. 그리고 그 아래 작은 글씨들이 끝도 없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그 글씨는 너무 작고 빛나서 처음에는 읽을 수 없었지만 점점 제 눈이 그 빛에 익숙해지자 글자가 하나하나 제 마음속으로 들어왔습니다. 그 글에는 이 땅의 과거, 현재, 그리고 다가올 미래의 이야기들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그 모든 사건들이 하나의 선으로 이어져 지금의 이 순간과 2025년 6월의 그날로 흐르고 있었습니다. 저는 책장을 넘길 때마다 가슴이 조여드는 듯한 고통을 느꼈습니다. 왜냐하면 그 속에는 우리가 외면했던 진실, 탐욕과 거짓으로 얼룩진 역사의 조각들이 적나라하게 드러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책은 마지막에 가까워질수록 더욱 강렬한 빛을 발하며 이렇게 속삭였습니다. 모든 것은 선택의 결과이니라. 이 책은 이미 기록되었으나 사람들의 기도로 그 글은 지워지고 새로 쓰일 수도 있느니라. 그 말을 듣자 저는 온몸이 떨렸습니다. 우리는 운명을 단순히 받아들이는 존재가 아니라 기도와 회개, 사랑과 연대로 그 운명을 바꿀 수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저는 책 앞에 무릎을 꿇고 손을 모았습니다. 주님, 저에게 이 책의 진실을 세상에 전할 용기를 주소서. 제가 이 계시를 잊지 않게 하소서. 그리고 이 땅의 사람들이 깨어나 기도하게 하소서. 그때 책은 마지막 한 장을 열어 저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 장에는 오직 한 문장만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날 모든 것은 드러나리라. 저는 그 글귀를 가슴 깊이 새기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그 빛나는 책은 서서히 사라지고 공간은 다시 어둠에 잠겼습니다. 하지만 그 어둠은 이제 더 이상 공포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어둠 속에서 다시금 새로운 계시의 빛이 저를 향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어둠 속에서 또다시 빛에 휩싸이며 새로운 광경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안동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은 서울이었습니다. 제가 사제로서 여러 번 방문했던 대도시, 수많은 이들의 삶과 꿈이 얽혀 있는 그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제 눈앞의 서울은 제가 알던 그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하늘은 피처럼 붉게 물들어 있었고 도시 곳곳에서 연기와 불길이 치솟고 있었습니다. 고층 빌딩들은 검은 그을음에 덮여 있었고 거리에는 사람들의 절규와 울부짖음이 가득했습니다. 저는 그 절규 속에서 무언가를 알아들으려 애썼습니다. 사람들은 하늘을 향해 외치고 있었습니다. 왜 우리를 버리셨나이까? 이것이 끝입니까? 그 소리는 제 가슴을 찢는 듯 아프게 파고들었습니다. 저는 두 팔을 벌리고 기도했습니다. 주님, 이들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이 땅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러나 그 순간 하늘에서 다시 그 속삭임 같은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이는 너희의 선택의 열매니라. 그러나 아직 늦지 않았노라. 돌아오라. 기도하라. 그 목소리는 동시에 위로이자 경고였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다시 도시를 내려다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혼돈 속에서도 이상한 광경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서울의 북쪽 언덕 위에 작은 무리가 모여 있었습니다. 그들은 손을 맞잡고 원을 이루며 무릎 꿇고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눈에서는 눈물이 흐르고 있었지만 그 눈물은 슬픔의 눈물이 아니라 간절한 회개의 눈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 머리 위로는 한 줄기 빛이 내려와 있었습니다. 그 빛은 어둠을 뚫고 내려와 그들을 감싸며 주위의 혼돈을 잠시 멈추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그 장면에서 희망을 보았습니다. 아무리 세상이 무너져 내리고 불길이 번지더라도 기도하는 자들, 하느님께 돌아오는 자들 위에는 빛이 머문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때 다시 그 빛의 존재가 제 곁에 나타났습니다. 이번에는 아주 부드럽지만 분명한 음성으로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빛을 전하라. 혼돈 속에서도 나는 너희를 잊지 않노라. 서울이 무너지더라도 나의 자비는 사라지지 않노라. 저는 뜨거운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이 계시를 잊지 않겠다. 그리고 이 진실을 반드시 전하겠다. 이 땅의 형제자매들에게 우리의 기도가 아직 하늘에 닿을 수 있음을 알리겠다. 그 순간 다시 어둠이 몰려왔고 저는 그 어둠 속에서 또 다른 진실을 향해 이끌려갔습니다. 이제 저는 두렵지 않았습니다. 하느님의 뜻이 제게 닿았음을, 그리고 제가 그 뜻의 도구가 되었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어둠 속에서 다시금 저는 새로운 빛으로 이끌렸습니다. 이번에는 광활한 벌판과도 같은 공간이었습니다. 그곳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어린아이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남녀노소 할 것 없이 그들은 모두 하늘을 올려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공포와 경의, 그리고 무언가를 기다리는 간절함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그 순간 하늘 끝에서 깊고 낮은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소리는 세상의 끝자락에서 들려오는 것 같았고 동시에 제 영혼 깊은 곳까지 울려 퍼졌습니다. 나팔 소리가 퍼지자 하늘이 둘로 갈라지는 듯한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로 눈부시게 빛나는 빛의 강이 흘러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빛은 너무도 찬란하여 눈을 뜰 수 없을 정도였지만 이상하게도 저는 그 빛에서 따뜻함과 평화를 느꼈습니다. 그 빛 속에는 무수히 많은 존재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노래하고 있었고 그 노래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아름다움으로 세상을 감싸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아름다움 속에서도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마지막 경고라는 것을. 그때 다시 그 빛의 존재가 나타나 제 옆에 섰습니다. 이번에는 그분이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시간이 다가오고 있노라. 그러나 나팔 소리가 울린다고 끝이 아니라 깨어나는 자에게는 새로운 시작이 될지니라. 너는 이 소리를 세상에 전하라. 아직 눈을 감고 있는 이들을 깨우라. 그분의 음성은 자비로웠지만 그 안에는 깊은 슬픔이 스며 있었습니다. 저는 그 슬픔이 이 땅의 사람들을 향한 하느님의 애끓는 마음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저는 다시 사람들의 얼굴을 바라보았습니다. 어떤 이들은 두 손을 모아 기도하며 눈물을 흘리고 있었고, 어떤 이들은 그저 멍하니 하늘을 올려다본 채 움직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 사이로 검은 그림자가 스멀스멀 기어오르고 있었습니다. 그 그림자는 사람들의 마음에 두려움과 절망을 심으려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고 떨리는 목소리로 기도했습니다. 주님, 이 땅을, 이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저들에게 당신의 자비와 사랑을 다시금 보여주소서. 그러자 나팔 소리는 점점 더 크게, 더 깊게 울려 퍼졌습니다. 그 소리는 검은 그림자를 밀어내고 사람들의 눈을 뜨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빛의 강은 점점 더 세차게 흐르며 세상을 감싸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 광경을 보며 희망의 씨앗이 다시 싹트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주님, 저는 이 나팔 소리를, 이 계시를 끝까지 전하겠습니다. 제 목숨이 다하는 날까지. 나팔 소리가 점차 사그라들고 세상은 고요 속에 잠긴 듯 했습니다. 그 고요함은 단순한 정적이 아니라 무언가 큰 결단의 순간이 임박했음을 알리는 침묵처럼 느껴졌습니다. 그 순간 하늘에서 또다시 빗줄기 하나가 땅으로 내려왔습니다. 그 빛은 이전에 보았던 어떤 빛보다도 따뜻하고 부드러웠습니다. 마치 한없이 자비로운 품이 우리를 감싸는 듯한 빛이었습니다. 그 빛은 서울과 안동, 그리고 이 땅 곳곳으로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 빛이 닿는 곳마다 사람들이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처음에는 몇몇 분이었지만 점차 그 수는 늘어났습니다. 그들은 모두 눈물을 흘리며 하늘을 향해 손을 들고 있었습니다. 주여, 저희를 용서하소서. 저희의 무지를 용서하소서.
그들의 기도는 땅을 울리고 하늘을 향해 퍼져나갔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울림 속에서 검은 그림자는 점점 자취를 감추기 시작했습니다. 어둠은 빛 앞에서 힘을 잃고 물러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광경을 보며 가슴 깊은 곳에서 뜨거운 무언가가 솟구치는 것을 느꼈습니다. 아, 이것이구나. 주님께서 저에게 보여주시려 한 것은 바로 이것이었구나. 절망과 혼돈 속에서도 회개의 기도가 이 땅을 구할 수 있음을, 사랑과 용서가 어둠을 물리칠 수 있음을. 그때 다시 그 빛의 존재가 나타나셨습니다. 이번에는 저를 똑바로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기억하라. 빛은 언제나 너희와 함께하느니라. 그러나 그 빛을 선택하는 것은 사람들의 몫이다. 이제 너는 깨어나 이 말을 전하라. 세상에 전하라. 시간이 다가오고 있노라. 저는 온몸이 떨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두려움 때문이 아니라 이 사명의 무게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그 앞에 머리를 숙이며 마지막으로 기도했습니다. 주님, 저를 도구로 써주소서. 저의 작은 목소리라도 세상에 빛을 전하는 데 쓰이게 하소서. 저의 나약함을 강하게 하시고 저의 두려움을 용기로 바꾸어 주소서. 그 순간 빗줄기는 점점 사라지기 시작했고 세상은 다시 어둠 속으로 잠겨들었습니다. 그러나 그 어둠은 더 이상 무섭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 속에서도 빛이 있음을, 사람들의 기도가 그 빛을 이끌어 올 수 있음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느꼈습니다. 이제 마지막 계시가 저를 기다리고 있음을. 하느님께서 제게 전하고자 하는 마지막 메시지, 그 진실이 저 앞에 다가오고 있음을. 모든 빛이 사라지고 세상은 다시 깊은 어둠에 잠겼습니다. 그 어둠 속에서 저는 무한히 떨어지는 듯한 감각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그 어둠이 끝나리라는 것을, 그리고 마지막 진실이 저를 기다리고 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저 멀리 아주 미약한 빛 하나가 보였습니다. 저는 본능적으로 그 빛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걸음을 옮긴 것도 아니고 날갯짓을 한 것도 아니었지만 제 영혼은 그 빛을 향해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그 빛은 점점 커지며 마침내 저를 감쌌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하늘과 같은 광대한 공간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그 공간 한가운데에는 다시금 그 빛의 존재가 서 있었습니다. 그분은 이번에는 저를 아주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너는 돌아갈 것이다. 그리고 본 것을 전하라. 사람들은 너를 믿지 않을 수도 있다. 그러나 그들이 깨어나는 것은 너의 말 때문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 때문이니라.
너는 씨앗을 뿌리기만 하면 된다. 저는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순간 그 존재의 손길이 제 이마에 닿았고 온몸이 따뜻한 빛으로 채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2025년 6월, 그때가 오기 전에 많은 이들이 기도하게 하라. 그때가 오면 모든 것은 드러나리라. 나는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그 말씀이 끝나자 빛은 점점 사그라들기 시작했고 저는 다시 어둠 속으로 빨려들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어둠은 저를 두렵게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그 빛을 마음속에 새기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갑자기 숨을 헐떡이며 깨어났습니다. 눈앞에는 병원 천장이 보였고 주위에는 의사와 간호사들, 그리고 눈물에 젖은 신자들의 얼굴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놀라고 기뻐하며 신부님, 신부님 하고 부르고 있었습니다. 저는 미약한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주님은 살아계시도다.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6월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의아함과 놀라움이 번졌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 순간부터 제 사명은 시작되었다는 것을. 저는 그 후로 매 순간 기도하며 이 계시를 전하기 위해 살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설령 세상이 저를 비웃고 외면하더라도 저는 그 빛의 메시지를 끝까지 간직하고 전하리라. 그리고 이 땅의 사람들이, 우리 모두가 다가올 그날을 두려움이 아니라 믿음과 사랑으로 맞이하길 간절히 기도하며 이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